7월 10일. 과거의 오늘, 짧지만 강렬한 역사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 떠나봅니다. 1940년 오늘, 독일 공군이 영국 본토를 향한 대공습을 개시하며 영국 본토 항공전이 시작됩니다. 이 전투는 2차 세계대전의 분수령이자 윈스턴 처칠이 가장 위대한 세대라고 칭송했던 영국 국민들의 저항 정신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1962년 오늘, 세계 최초의 통신 위성인 텔스타 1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이 위성의 발사는 전 세계의 실시간 TV 방송을 가능하게 하여 지구촌 시대를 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1973년 오늘, 돼지가 헤엄치는 섬으로 유명한 카리브해의 바하마가 325년간의 영국 지배를 끝내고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비록 독립은 했지만 현재도 영연방 회원국으로 남아 영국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985년 오늘, 덴마크 자치령 그린란드가 주민투표를 통해 유럽 공동체 탈퇴를 결정합니다. 자연보호와 자치권을 향한 이 선택은 훗날 브렉시트의 전조처럼 읽히기도 하죠. 1991년 오늘, 보리스 옐친이 러시아 역사상 첫 대통령으로 공식 취임합니다. 냉전의 끝자락에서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로의 대전환이 시작된 순간입니다. 기억해야 할 오늘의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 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다음 여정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함께 만나요.